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그림작가 활동 중인 장인덕입니다. 일단 제가 엘사백을 한 이 년 삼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계속 쓰고 있어요.
음,
진짜 어지간한 일 아니면 거의 매일 쓰고 있는데 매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네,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젊은 세대분들, 지금 이게 암웨이 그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엘사백 사이트 안에 있는 사진들이에요. 사진들 보면 다 젊죠? 요즘은 머리, 모공, 두발 신경 쓰는 게 나이가 드신 분들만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젊은 세대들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미지 모델분들이 다 젊, 젊은 사진들만 지금 쓰고 있어요. 여기 이제 멘트들이 보면은 나이 들면 다 머리빨인데 적혀있는데 요즘은 이십 대 애들도 저보다 어린데 저보다 모발에 더 많은 돈을 쓰고 있어요. 제 제품은 지금 그 친구한테 지금 빌려줘서 쓰고 있거든요. 거의 이제 삼 개월이 됐는데 그 애가 지금 이십 대 중반 스물다섯인데 병원이랑 케어 받는다고 돈을 월급의 반을 쓰고 있어요.
음, 헐,
그 정도로 원형 탈모가 와 있는 상태인데 정말 심해가지고 하얀 게 보여요.
음, 음,
그, 그 정수리가.
어떡해.
걔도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게 저도 보이고 저도 그 스트레스 받았던 일 인으로서 많이 좀 정감이 가더라고요. 국내 탈모가 이거 이천십팔 년 자료인데 천만 시대가 넘었고 지금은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거의 탈모라고 생각을 하실 좀, 하셔도 될 정도로 탈모가 너무 많아졌어요. 근데 더 심각한 건 이십, 삼십 대가 제일 많아요.
음,
탈모가. 오십, 육십 대 이상보다 더 많은 게 지금 이십, 삼십 대고, 그리고 그 중에 반이 여성도 탈모가 많다는 거.
음,
거의 이제 반반인 수준인데 이제 여기에서 케어를 계속 지속적으로 받아줘야 된다는 게 핵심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알려드릴 엘사백은 제가 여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의 그 헬멧 제품을 제가 공부를 해봤는데 엘사백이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봤을 때 정말 가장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음,
그 중에 첫 번째가 엘이디랑 레이저의 그 개수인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이게 다 있어야 돼요. 엘이디가. 그래야 이제 두피나 모발 케어가 가능한데 일반적인 레이저가 알엘이디랑 백 개씩 들어있고 아이알엘이디가 백 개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레이저와 알엘이디는 어, 모발이랑 두피층을 케어해주고 백 개 들어있는 아이알엘이디는 모공까지 이제 케어를 해주는 용도로 지금 삽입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솔직히 궁금해서 진짜 사백 개 들어있는지 제가 세봤거든요.
음. 아, 대박!
네.
진짜?
진짜 사백 개 세봤는데 사백 개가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보니까 사각형 안에 세 개씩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엘이디 그렇게 해서 총 사백 개가 들어있고,
아, 음, 야, 몰랐네?
네, 요거는 좀 진지하게 공부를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다 세봤어요.
아, <laughs> 어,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쿨링 시스템이 있어요. 켜보면 이제 이렇게 에이아이 목소리가 나오면서 곧 시작하겠다는 말이 나와요. 근데 안 쓰고 있으면 예, 이렇게 착용하지 않으면 종료된다고 하고, 이렇게 착용을 딱 시작하게 되면 시작을 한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고, 여기 버튼이 두 개밖에 없어서 헷갈릴 수가 없어요.
음,
전원 버튼, 쿨링 시스템 버튼이 있는데 일 단계, 이 단계 강약 시스템이 들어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 그 세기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안쪽이 빨갛게 지금 오르는데 이게 딱 벗으면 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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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왜냐면 레이저가 그래도 시각적으로도 눈에 보호가 돼야 되니까 벗었을 때 피해가 안 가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엘이디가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고, 계속 벗겨져 있으면 이게 알아서 꺼져요.
음, 음,
이렇게 해서 십 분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머리 사이즈는 걱정하실 필요 없이 다이얼이 있어서 착용하신 뒤에 다이얼 조정을 하셔서 본인 머리 사이즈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 매일 하루 십 분 사용하시는데 이걸 개발하신 연구원분도 하루 십 분 이상은 의미 없다라고는 하는데 제가 불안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그냥 두 번을 써요.
음,
어차피 착용을 하고 컴퓨터를 하기 때문에 해놓고 꺼지면 한 번 더 켜고 한 번 더 켜고 해서 한 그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딱히 안 좋을 건 없다. 십 분이 되면 알아서 일 분 전에 일 분 남았다고 얘기를 해주고, 다 십 분이 채워졌을 때 알아서 꺼지는 그런 시스템이고, 무게를 재봤는데 엘사백이 제일 가벼워요. 목에 부담이 덜하고, 한 달에서 세 달 동안 사용하면서 두피나 모발의 윤기, 강도, 뭐 수분도 등 해가지고 여섯 개가 개선된 게 연구로 발표가 됐고, 엘사백만 쓰면 솔직히 좋아요. 근데 어, 같이 쓰면 좋은 제품들 중에서 뭐가 있을까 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인텐시브 세럼이죠. 보통 탈모가 있으신 분들 열에 열은 두피에 열이 정말 많아요.
음,
전 지금 만져도 뜨겁거든요. 그래서 두피, 그래서 제가 한번 수원의 암웨이 센터에서 사진을 찍어봤는데 앞사람이 분명히 하얗게 나온 걸 봤거든요.
아,
그 줄 그 서면서 기다리면서 앞사람 하는 걸 딱 보고 왔는데 제가 찍은 거 보니까 시뻘개인 거예요.
어, 헐, 대박.
좀 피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와, 이 정도라고?
음,
너무 심해가지고 그 찍어주신 분도 같이 놀랬거든요. 화면이 빨개요 그냥. 예, 세 명이 같이 놀래가지고 예, 좀 그때 좀 인상 깊긴 했었어요.
어,
제가 이 제품을 얘기하는 이유는 샴푸 후에 반드시 찬바람으로 말려주고, 그리고 찬바람으로 말린 후에 세럼을 두피에 뿌려줘요. 어디에 뿌려주냐면 보통 탈모 위치가 정수리, M자, 중간, 앞쪽 이 세 군데에다가 뿌려주면, 뿌려주고 나서 엘사백을 딱 쓸 때 정말 시원해져요. 감히 천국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스트레스나 이런 열감들이 한 번에 진정되는 게 느껴져요.
어, 어, 음,
엘사백 쓰면 이건 무조건 딸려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같이 보내줬거든요.
어,
엄청 시원하다고 하면서 걔도 저하고 같은 느낌이었을 거예요.
<laughs> 어,
그때 좀 뿌듯하더라고요. 아, 얘도 알았구나, 그 맛을. 아, 얘도 그 맛을 알았구나. 그 다음 샴푸의 종류별로 적어봤는데 네, 글로시 리페어라고, 리페어가 수리하다라는 뜻이죠. 모발에 상처가 있거나 부스스하고 좀 푸석푸석한 느낌이 있으면 빨간색 제품을 쓰시면 되고, moisture smooth smooth 같은 노란색 제품은 수분 지성이든 건성이든 상관없이 이 제품은 아무나 쓰셔도 되는 제품. 엑스트라 이제 볼륨 샴푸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 모발이 얇고 힘이 없어요. 예, 그러신 분들은 매일 쓰라고는 안 하지만 모양을 낼 수 있게끔 도와주는 샴푸라서 한 번씩 어, 날 잡고 꾸며야 될 날 같은 경우는 이 샴푸를 쓰시면 되고, 이 빨간색, 주황색 같은 제품들은 매일 쓰셔도 되는 제품들이에요. anti dandruff랑 anti hair fall이 있는데, anti dandruff는 푸른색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듬이 조금 많은 사람들 영양 보급을 해주면서 모발이 강화되는 제품인데, 두피에 각질이 좀 많거나 비듬이 좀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 샴푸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사랑하는 제품이죠. 회색인데 anti hair fall 같은 경우에는 딱 짰을 때 확실히 부드러워요.
음.
확실히 부드럽고 향도 좋고, 안티 적혀있는 제품들은 안티라는 것 자체가 각질을 좀 깎아내는 좀 자극이 있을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 여기는 그나마 천연 성분들로 만들어진 제품이라 자극이 훨씬 최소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각질 제거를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만 사용하시는 걸 안전한 게 최선입니다. 빠지고 나면은 네, 그날은 없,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화요일, 금요일날 사용하고 나머지는 주황색을 매일 쓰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케어해주면 되고, 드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판토 블렌드랑 트루콜라겐 같은 걸로 같이 드시면서 이제 활용해 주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트루콜라겐 안 먹고 단백질 화이트 프로틴을 먹어요.
음.
네.
음.
트루콜라겐은 단백질이 이 점 오 그램 들어있거든요. 하루에 그래도 이십 그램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좀 약해가지고 신장이 안 좋으셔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지 말아야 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한테는 트루콜라겐 추천드립니다. 단백질 필요한 게 사람 몸에서 자라나는 건 다 단백질이에요.
음.
머리카락, 손톱, 발톱 모든 것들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좀 일깨워 드리고 싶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엘사백을 제가 사용하면서 정말 후회를 안 하고 값어치를 이미 뽕 뽑았어요. 저는 정말 이 년 삼 개월 동안 이 제품을 하루도 빠짐없이 사용을 하면서 감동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피피티를 작성해봤고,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 감동을 전해드릴 수 있는 사업자가 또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멋있다.